우리 대통령께서 얘기하시는 것은 축소 조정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문정인 특보의 워싱턴 발언이 한미 공조 엇박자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I believe that first we must vie for a freeze of North Korea's nuclear and missile programs.
우선 북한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을 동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문 대통령은 한미 간 대북 접근 방식은 동일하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의 첫 외교안보 시험대죠. 한미정상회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게 이제 첫 시험인데 지금 시험 치르는 환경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미국인 웜비어가 사망을 했죠. 트럼프 대통령은 탄핵 위기죠. 사드를 둘러싼 중국과의 긴장 관계는 그대로죠. 게다가 문정인 특보의 발언이 분위기를 더 어렵게 한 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말입니다. 저희가 이분을 초대해봤습니다. 최근까지 유엔 대사를 지낸 분, 경희대 평화복지대학원 유엔 평화학과의 오준 교수 연결을 해보죠. 아, 오준 전 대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어제 귀국을 했는데도 여전히 이슈가 이어지고 있는 이 문정, 문정인 특보, 문정인 교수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아, 북한이 핵을 동결하면 우리도 한미 군사훈련 중단을 상의할 수 있다. 협상은 주고받는 것이다. 뭐 이런 등등등의 발언을 했는데 외교 전문가로 보시기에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음, 문정인 교수 본인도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자기 자신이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 생각, 그런 거를 이제 그런 기회에 발표한 거라고 생각 보이는데요.
예. 음.
다만 지금 이제 현 시점이 한미 정상회담을 눈앞에 두고 있고 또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에 가서 한, 말씀하시는 기회 있고 하기 때문에 오해를 좀 불러일으킬 미리 한번 어, 어떤 의제를 테스트해보는 게 아니냐 하는 것 같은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소지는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어.
그렇지만 뭐 문 교수 본인이 어, 그건 자기 개인의 소신일 뿐이다. 그 채택되고 안 되고는 그건 자기가 결정할 일이 아니다.
예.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겠죠.
예. 이게 지금 학술대회에 간 거거든요. 연, 난 연세대학교 교수다. 내가 간 건 학술대회고 학자로서의 소신을 말한 거다. 난 청와대 직원 아니다. 나는 자문하는 사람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그런데도 미국이 오해할 소지가 있습니까?
글쎄요, 뭐 미국 정부가 오해를 한다기보다는 그런 대중이나 언론이나 뭐 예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도 핵무기를 가져야 한다 이런 소신을 가지신 분들도 있잖아요.
예. 있죠. 예.
그렇지만 그 같은 이야기를 한미 정상회담이 일어나기 직전에 워싱턴에 가서 그렇게 얘기하면 단순한 소신이 아닐지도 모르겠다 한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말입니다. 오준 대사님. 이게 잘 들여다보면은 문정인 특보 발언이 미국 측에서 그동안 했던 발언하고 크게 어긋나지 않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인고 하니 트럼프 대통령도 이런 말 한 적이 있습니다. 강한 압박, engagement와 포용을 통해서 북한 문제, 핵 문제, 미사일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이천십육 년에 윌리엄 페리 전 대북 특사도 핵의 폐기는 늦었다. 그렇기 때문에 동결로 협상하면서 북한이 핵실험, 미사일 발사 중단 이런 걸 한다고 하면 우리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축소 또는 중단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되면서 종국적으로는 폐기로 가야 된다. 이런 발언을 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럼 문정인 특보 발언하고 이 미국의 발언하고 뭐 맥락상은 같은 거 아닌가요?
어, 저는 그 미국 측 입장도 그렇고 또 문정인 특보의 발언도 그렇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이 대전제가 이제 북한과 비핵화 협상을 다시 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데 북한에 그런 인센티브의 하나로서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지 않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거, 그 대전제는 북한과 비, 비핵화 협상이 시작한다면입니다.
음. 예. 어.
비핵화 협상이 없는 상황에서는 어, 핵미사일 도발만 중지하면 이러이런 거 해주겠다 하는, 저는 문정인 특보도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그러면은 큰 맥락상에서는 같은 얘기잖아요. 미국 측의 입장과.
미국 측도 그러니까 비핵화 협상이 어, 일어난다면 여러 가지 북한이 원하는 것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예, 예. 그렇죠. 근데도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큰 맥, 맥락에서는 뭐 크게 다르지 않은 얘긴데도.
오해 소지라는 거는 저는 이, 어, 이 시점에 어, 직전에 말하자면 어, 워싱턴에 가서 그런 발언을 한 것이 이것이 우리 정부 또는 우리 청와대를 대변해서 미리 한번 어떤 테스트를 해본 게 아니냐라든지 아니면 뭐 정상회담에 이야기할 것을 조금 미리 꺼냈다든지 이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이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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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용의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 한번 떠보려고 지금 저러는 거야 라는 그 제스처 자체를 오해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본인이 그게 아니고 개인적인 투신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이게 테스팅을 하려는 건가? 라는 제스처 자체가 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렇다면 지금 일주일 앞둔 한미정상회담에 정말 지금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상황이라고 보세요? 뭐 그 정도는 아닙니까?
지금 한미 정상회담은요, 어, 북한이 미사일 도발을 중지하지도 않았고 우선 위협과 위기가 계속되는 상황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뭐 한미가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낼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저는 봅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게 보세요.
예, 보수 정권이든 진보 정권이든 이런 외교적 위기 또 국가안보적 위기 이런 상황에 있을 때는 마치 지금 배가 뭐 풍파를 만났는데 그 선장이 보수적인 생각을 가졌든 진보적인 생각을 가졌든 일단은 배가 풍파를 어, 견뎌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별 대란이 없고 별 차이가 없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한미 정상회담에 뭐 큰 문제가 생길 거라고까지는 보지 않습니다.
음. 그렇게 보는 건 기우라는 말씀. 그런데 지금 당장 터진 웜비어 사태가 조금 걱정입니다. 어제 백악관 대변인이 트럼프가 김정은 만날 가능성은 더 줄어들었다. 미국인의 북한 여행 금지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트럼프도 트위터에다가 북한 문제에 대해서 중국이 그동안 노력한 건 매우 고맙게 생각하지만 그런 노력은 제대로 통하지 않았다. 이런 걸 막 썼어요.
네.
이거 보면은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문을 더 강하게 닫겠다라는 시그널을 보낸 걸로 보이는데 우리 입장은 사실은 대화를 통해서 접근하자. 우리 정부의 입장, 문재인 정부의 입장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뭐 큰 맥락의 차이 없겠지만 미묘한 차이가 있는 거 아닌가요?
트럼프 대통령도 오바마 대통령의 그 전략적 인내를 시종일관 비판해왔기 때문에 전략적 인내라는 건 결국 압박만 하고 다른 거는 하지 않는다.
예.
북한을 관여하지 않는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압박만 행사하진 않겠다. 이것이 트럼프 행정부의 지금 대북 전략이라고 저는 보는데, 어, 그렇다면은 이제 뭐 북한을 엔게이지하는 데 있어서 그런 충돌보다는 대화가 바람직하니까 어떻게 하면은 비핵화 협상으로 다시 끌어낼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 논의가 돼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아, 오준 대사 보시기에는 지금 이렇게 트럼프 정부가 강하게 나가는 것 같지만 그래도 바탕은 대화라고 보시는 거예요?
어, 대화, 대화인데 그것이 비핵화 대화죠.
예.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도 합니다. 가장 우려되는 건 트럼프의 예측 불가능성이다. 이번 정상회담 두고. 왜냐하면 독일 메르켈 총리하고는 대놓고 싸웠고 일본의 아베 총리도 돈을 많이 갖다 주면서 기분 맞춰서 대화했고 <laughs> 이런 얘기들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리의 경우는 그거와 좀 다른 것은 북한이라는 변수, 지금 위기 상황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에서는 한미가 목소리를 함께하고 정책을 조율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예. 음. 아, 배가 지금 풍파를 만났기 때문에 아마 선장들끼리 예, 기분대로 예측 불가능하게 행동하고 이럴 가능성은 더 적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네.
음. 아니, 근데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취임 후에 미국하고 첫 통화를 시도했는데 이게 일정 조율이 안 돼서 결국 실패하고 결국은 이제 미뤄두고 일본하고 먼저 통화를 했다는 겁니다. 물론 윤병세 장관 때 이런 일이 한 번 있긴 있었습니다만 이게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어서 좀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석하세요?
순수히 저는 그건 일정상의 문제라고 보고요. 지금 여러 가지 현안이 많아서 시간이 바쁜 상황이니까 우선 통화가 되는 데서부터 하시지 않았을까요?
아니 근데 취임 후에 사흘째 통화를 시도했는데 사흘째 조율이 안 돼서 결국은 이제 하다못해 일본을 먼저 한 거다 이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의도적으로 이런 제스처를 보이는 거 아니냐, 꺼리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와서요.
아, 저는 뭐 그렇게 할 가능성은 없다고 보고요. 지금 정상회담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통화를 꺼릴 이유가 없겠죠.
예, 예. 음, 좀 순수하게 받아들여라 이런 말씀이세요.
네.
예. 근데 그 외교에 있어서 뭐 이런 것들도 좀 전략적으로 정말 전화통화 기피하고 이런 게 있긴 있습니까?
뭐 그런 상황에선 그럴 수 있겠지만 저는 지금은 뭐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죠. 아, 그 전에 끝으로 짧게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 임하는 우리 외교팀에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 저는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외교 안보 현안들이 그 하나하나만 봐도 몇 년에 한 번 있을까 할 만한 그런 현안이 한꺼번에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상황에서는 그 일종의 말하자면 원칙으로 돌아가는 게 옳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베이직으로 돌아가라.
예, 즉 어, 이천십칠 년 이 시점에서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 우리 국익에 이런 원칙으로 돌아가서 국가 이익에 맞는 것 위주로, 중점 위주로 한번 다시 고려해 볼 필요가 있고요.
예. 음흠. 음흠. 모든 것의 기본을 국익으로 놓고 계산을 해봐라. 생각을 해봐라. 그러면은 답이 나올 거다. 쉬운 말씀 같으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주문하셨는데요.
네. <laughs>
예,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준 전 유엔 대사, 경희대학교 교수 만났습니다. 발언을 했는데 외교 전문가로 보시기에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음, 문정인 교수 본인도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자기 자신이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 생각, 그런 거를 이제 그런 기회에 발표한 거라고 생각 보이는데요.
예. 음.
다만 지금 이제 현 시점이 한미 정상회담을 눈앞에 두고 있고 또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에 가서 한, 말씀하시는 기회이고 하기 때문에 오해를 좀 불러일으킬 미리 한번 어떤 의제를 테스트해보는 게 아니냐 하는 것 같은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소지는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어.
그렇지만 뭐 문 교수 본인이 어, 그건 자기 개인의 소신일 뿐이다. 그 채택되고 안 되고는 그건 자기가 결정할 일이 아니다.
예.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겠죠.
예. 이게 지금 학술대회에 간 거거든요. 연-, 난 연세대학교 교수다. 내가 간 건 학술대회고 학자로서의 소신을 말한 거다. 난 청와대 직원 아니다. 나는 자문하는 사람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그런데도 미국이 오해할 소지가 있습니까?
글쎄요, 뭐 미국 정부가 오해를 한다기보다는 그런 대중이나 언론이나 뭐 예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도 핵무기를 가져야 한다 이런 소신을 가지신 분들도 있잖아요.
예. 있죠. 예.
그렇지만 그 같은 이야기를 한미 정상회담이 일어나기 직전에 워싱턴에 가서 그렇게 얘기하면 단순한 소신이 아닐지도 모르겠다 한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말입니다. 오준 대사님. 이게 잘 들여다보면은 문정인 특보 발언이 미국 측에서 그동안 했던 발언하고 크게 어긋나지 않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인고 하니 트럼프 대통령도 이런 말 한 적이 있습니다. 강한 압박, engagement와 포용을 통해서 북한 문제, 핵 문제, 미사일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이천십육 년에 윌리엄 페리 전 대북 특사도 핵의 폐기는 늦었다. 그렇기 때문에 동결로 협상과의 긴장관계는 그대로죠. 게다가 문정인 특보의 발언이 분위기를 더 어렵게 한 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말입니다. 저희가 이분을 초대해봤습니다. 최근까지 유엔 대사를 지낸 분, 경희대 평화복지대학원 유엔 평화학과의 오준 교수 연결을 해보죠. 아, 오준 전 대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어제 귀국을 했는데도 여전히 이슈가 이어지고 있는 이 문정, 문정인 특보, 문정인 교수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아, 북한이 핵을 동결하면 우리도 한미 군사훈련 중단을 상의할 수 있다. 협상은 주고받는 것이다. 뭐 이런 등등등.
우리 대통령께서 얘기하시는 것은 축소 조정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문정인 특보의 워싱턴 발언이 한미 공조 엇박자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I believe that first we must vie for a freeze
우선 북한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을 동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문 대통령은 한미 간 대북 접근 방식은 동일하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의 첫 외교안보 시험대죠. 한미정상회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게 이제 첫 시험인데 지금 시험 치르는 환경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미국인 웜비어가 사망을 했죠. 트럼프 대통령은 탄핵 위기죠. 사드를 둘러싼 중국